계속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여러분들 저승사자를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, 저는 사실 이제 저승사자 전에, 그래서 아까 시간에도 말했지만 그 어렸을 때 그런 뭐 혼령, 귀신 이게 좀 본 편이었어요. 많이 보였어. 그런데 이제 그냥 그거는 내가 심약해서 그런 줄 알았던 거야. 근데 그게 심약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어떤 전 주파수라고 나는 봐지거든. 코드. 네? 그거예요. 그런데 어쨌든 제가 이제 그 저승사자를 처음 본 것은 10살 무렵이었어요. 근데 그때 이제 그 우리 할아버지가, 요 설명은 잠깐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. 우리 친할아버지는 37에 돌아가신 분이니까 아주 단명하셨죠. 근데 우리 할머니가 청상과부가 돼가지고 아들 하나, 우리 아버지 14살 그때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. 근데 아버지하고 두 분이 살기가 쉽지 않았잖아요. 돈은 좀 있었는데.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재가를 한 거야. 근데 호래비 할아버지한테 이제 재가를 했는데 혼인신고는 안 하고 일종의 이제 사실혼 관계로 살아왔던 건데, 우리 어렸을 때는 그런 걸 모르죠. 그런데 나는 좀 커가면서 왜 나는 성이 남간데 할아버지는 성이 다를까? 이런 <laughs> 생각을 했었어. 근데 어쨌든 그 할아버지가 친손주 이상으로 사랑했던 사람이 나였거든. 정말 내가 어렸을 때 그 기억을 많이 받았어. 할아버지가 한약방을 했는데 한약방 하시면서 마을에서 그 유지로 어떤 그 훈장같이 한 뭐 글씨도 가리고 한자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것도 가르치고 바둑도 가르치고 뭐 이러면서 하여튼 우리 할아버지 굉장히 유식한 분이었어요. 근데 이제 돌아가신, 우리 젊어서 돌아가신 할아버지와는 친구지간이었더라고. 그건 나중에 이제 나도 스토리를 알게 됐는데, 어쨌든 그 할아버지가 그 한약방을 하시면서 나한테 정말 끔찍하게 해주셨거든. 난 내가 친할아버지는 얼굴도 모르는데, 근데 이 두 번째 할아버지는 뭐 선명하게 기억하고 나를 얼마나 그 무릎에서 키우다시피 하셨는데, 참 그거는 이제 그 재미난 얘기는 또 나중에 합시다. 근데 어쨌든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야. 갑자기. 그래가지고 이제 동네가 난리가 났는데, 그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내가 이제 사람이 죽으면은 이 초상집에서 염을 하잖아요. 근데 염하는 자리에는 애들은 절대 가지 않잖아. 그런데 나는 놀래가지고 이제 할아버지한테 뛰어갔는데 사람들이 못 들어가게 막더라고. 근데 내가 참 당돌하고 어렸을 적에도 참 성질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뚫고 들어간 거야. 막 욕하면서 들어가서 할아버지 그 알몸을 본 거야. 염할 때. 그랬는데 어우, 무섭더라고. 막상 할아버지 하고 들어갔는데 무섭더라고. 그래서 나왔어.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집 방에 가서 하염없이 울은 거야. 그랬는데 아, 그 영향이 컸어. 그런 걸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전에 저런 거 얘기했을 거야. 아마 상문살에 관련한 것도 내가 얘기한 적이 있을 거야. 내 방송한 거를 찬찬히 돌려보시면은 유익한 게 많아요. 다 연결돼 있어요. 그 상문살이라는 건 이제 초상집에서 묻어오는 살이거든. 참 무서워요, 그게. 근데 할아버지의 영혼이 나한테 실린 거지. 쉽게 말해서. 근데 내가 뭐 그런 건 아나. 그때가 10살 국민학교 3학년 정도 된 것 같아. 그런데 어쨌든 할아버지 이제 그래갖고 초상을 치르는데 그때부터 내가 아프기 시작했는데 말이죠. 정말 애가, 난 뭐 덩치도 크지 않았어요. 그런데 물도 못 먹을 정도로 아팠어요. 먹으면 싸고 토하고 계속. 그러니까 뭐 시골에서 뭐 병원이 있어, 뭐가 있어. 정말 다 죽어가는 거야 이제. 그러다가 할아버지 그 상여가 나가는 날이 됐어. 아, 이제 산에 가서 이제 묻어야 되잖아. 그런데 그 상여가 우리 집 앞마당, 큰 앞마당, 우리 앞마당이 굉장히 컸어요. 마당에 들어와서 막 거기서 막 딸랑딸랑거리고 이제 돌다가 이제 갔는데 나는 누워서 그걸 본 거야. 근데 일어날 수도 없어. 이제 기진맥진해가지고 탈진해서 이제 죽어가는 거야 그냥. 그런데 사람들이 나 죽는다고 할아버지가 얼마나 사랑했으면 데려가려고 그러느냐고 그랬었어. 그랬는데 어쨌든 다 산에 이제 산소에 따라가고 나는 방에 이불 덮고 깔고 이제 누워있고 나를 지켜주는 그 동네 아주머니가 한 분이 있었어요. 그런데 내가 이렇게 누워있는데 말이야. 우리 그 사랑방 방문이 굉장히 컸거든. 양쪽으로 두 개를 열리게 돼 있었어. 문이 벌커덕 열리더니 웬 지금으로 말하면 경찰인데 옛날엔 순경이라고 그랬잖아. 순사. 순경이 둘이 구두 신은 채로 방으로 들어오더라고. 그래서 이게 뭐야? 내가 깜짝 놀랐잖아.
손에는 포승줄이라고 그러죠. 그 동화밧줄. 그걸 들고 둘이 뭐 뚜벅뚜벅 들어오는 거야, 방으로. 구두 신고. 그게 여러분들 나이 많으신 분들은 이해를 할 거예요. 그 순사복장이라는 게 그 일정 때 일본 놈들 영화나 이런 거 보면은 순사라 그랬잖아. 지금은 경찰들이 뭐 옷이 세련됐지만 그때는 까만 그 외에 금박 그 단추 같은 것도 있고 좀 시커맸잖아. 우리 학교 교복 같이. 아, 근데 이 경찰 순경이 둘이 들어오더니 나를 탁 잡더니 가자! 잡아채는 거야. 그 양쪽에서 딱 잡았는데 질질질질 끌려가는 거야. 내가 어딜 가냐고 안 간다고 막 버티니까 이는 가자고 막 끌고 가는데 얘가 그 큰 방에서 질질질 끌려가는 거야, 이제. 그러니까 이 아주머니는, 날 지켜주던 아주머니는 이제 자지러지는 거지. 이게 뭐야? 왜 얘가 왜 이러나. 대굴대굴 굴렀겠지. 그런데 그 시골의 그 사랑방 문, 우리 좀 방이 좀 문턱이 높았어요, 이게. 거기 걸려서 넘어지고 막 그러잖아. 그 문턱에 딱 걸린 거야, 내가. 그런데 그 순간에 내가 그 문턱을 의지해서 붙들고 버틴 거야. 살려주세요. 잘못했어요. 뭐 별소리를 다 한 것 같아. 안 간다고 막 때렸으니까. <laughs> 이 두 사람이 순경 둘이서 서로 얼굴을 쳐다보더니 난 지금도 선명해. 야, 이놈 참 하더니 안 되겠다. 다음에 오자. 그러더니 둘이 그냥 가더라고. 날 놔주고. 그런데 <laughs> 이제 이게 결론적으로 말해줄게요. 이게 저승사자예요. 근데 여러분들 저승사자에 대해서 내가 이제 재미난 얘기 할 게 몇 개가 있는데 저승사자의 그 모습에 대해서, 모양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영화나 이런 거를 봐서 뭐 갓 쓰고 한복 검은 거 입고 뭐 두루마기 같은 거 그리고 눈은 파스름하고 뭐 아주 무표정하고 냉엄한 냉정한 그런 표정 뭐 그런 걸만 상상을 하는데 그렇지도 않아. 그냥 나한테는 순사로 보인 거야. 그런데 이게 내가 연구해 본 결과 보는 사람마다 다르더라고. 나는 그 후로도 장성해서까지 이런 거에 관심 갖고도 많이 봤어요. 근데 나는 계속 순경으로 보여.
그 후에 내가 뭐 커서 이제 장례식장이니 뭐니 이런 데서 요양원이니 이런 데서도 꽤 봤어요. 근데 그거는 요 다음 시간에 내가 얘기해 줄게. 어쨌든 저승사자였어, 그게. 둘이서. 근데 내가 끌려가다가 이제 살아난 거잖아. 그러니까 이 아주머니가 이제 자지러지는데 내가 다시 그 이불로 와가지고 아줌마한테 내가 그러더래. 내 주특기 있잖아. 나 하면은 제일 먼저 어렸을 때니까 제일 먼저 하는 말, 나 배고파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주머니가 놀래가지고 그 초상집이니까 먹을 건 많았겠지. 그 탕국에다가 밥을 말아가지고 그냥 한 상을 얼른 가져온 거야. 근데 그 소고기 탕국을 그냥 내가 그냥 눈 깜짝해서 한 그릇 먹고 나 산에 간다고 일어난 거야. 그러니까 아줌마가 이 녀석아 안 된다고 이제 붙들고 막 신경이 하고 있는데 우리 식구들이 이제 들어온 거야. 이제 산에서 매장을 하고 이제 그리고 이제 내려온 거야. 그래 우리 엄마 할머니 막 들어오는데 이 아주머니가 이제 우리 할머니한테 이제 보고를 한 거야. 얘가 지금 조금 전에 이래 이래 했다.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막 눈물만 흘리지만 할머니는 무당이라고 그랬잖아. 할머니가 바로 그냥 그러는 거야. 이놈의 영감아, 어? 막 쌍욕을 하더라고. 근데 밉지 않은 쌍욕 있잖아. 어? 뒤질려면 혼자 뒤지지 왜 손주를 데려가려고 그래? 그러면서 막 화를 내더라고. 허, 그런데 맞아 그게. 그러면서 또 할머니가 이제 푸닥거리 한번 했지. 근데 나는 그냥 그렇게 죽어가던 애가 탕국 한 그릇 먹고 할머니 뭐 좀 뭐 좀 하고 또 건강하게 학교 가고 어, 그랬어. 그 이게 저승사자의 모습은 내가 요 다음 시간에도 얘기를 해주겠는데요. 여러분들 그 이거는 단정을 지을 필요가 없어요. 이 정신세계는 영혼의 세계는 다 통하지만 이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다릅니다. 내 연구 결과는. 그러니까 나는 경찰 순경의 모습으로 보인 거야. 그리고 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더 재미난 얘기 해줄게요.